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으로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만찬의 찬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차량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부동의 판매율 일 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국산 패밀리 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신차 출고 당시 가장 높은 옵션 트림으로 출시가 되면서 이 매물 라인업 중에 가장 비싼 출고가를 자랑했던 차량이지만 현재는 팔십오 퍼센트가량 감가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부담 없는 금액대 육백만 원대로 구입하실 수 있는 금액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또 이 차량 상위 트림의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스마트 크루즈와 어라운드뷰 등 각종 편의 안전 옵션들까지 정말 가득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현대의 그랜저hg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전면부로 보시면 이렇게 세로 그릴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 또 안쪽 편의 옵션들로는 양 통풍 시트와 메모리 시트, 또 마사지 시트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 옵션들까지 가득 찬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차량 교환 부위도 하나 없는 외판에만 단순 판금 도색 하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관리 상태까지 상당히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차량 전국의 모든 동급 매물들 통틀어서 가장 저렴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으니까 오늘 차량 끝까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현대 그랜저hg 삼삼공 셀러브리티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일 년 구월에 등록된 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교환 부위 하나 없는 뒤쪽에만 판금 도색이 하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육백이십만 원, 육백이십만 원이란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차량 그랜저hg 삼삼공 모델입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씨씨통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 자체는 조금 떨어지는 편이지만 반면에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고급 승용차의 컴포트한 승차감과 많은 옵션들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전면부 쪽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는 이 대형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 쪽 컨디션도 볼 텐데요. 먼저 앞쪽 타이어 컨디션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뒤쪽 컨디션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역시 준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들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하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hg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앞쪽으로 핸들 만져봤을 때도 이 차량 삼삼공 모델이지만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이 차량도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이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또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운전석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마사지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어라운드뷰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좌우측을 보시게 되면요, 전자 파킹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우측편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과 리어 커튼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삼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우드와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앞차의 간격이 유지가 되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차선 이탈 버튼, 아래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뒤편으로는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전면부 계기판 모습 한번 보게 되면요, 앞쪽으로 실주행거리 십육만 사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역시 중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먼저 사이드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외선 차단이나 프라이빗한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 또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제이비엘 사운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armrest 쪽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이 단으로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깔끔하게 관리해 주신 모습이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깔끔한 스웨이드 재질로 정말 관리 상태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랜저 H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차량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삼삼공 셀러브리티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일 년 구월에 등록된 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교환 부위 하나 없이 뒤쪽에만 황금 도색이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육백이십만 원, 육백이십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중고차 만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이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가 더욱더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만찬의 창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